테이블을 마이센 가구에서 제작을 했고요. 그 백골이 사무실에 입고가 돼서 우리 40년 도장장 최인철 선생님께서 직접 Magic No 5 하도를 도장하는 과정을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먼저 샌딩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먼지를 털어낸 다음에 Magic No 5 하도 도장을 1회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 과정을 거쳐서 건조가 된 다음에 2회 하도를 올리고 나서 상도 2회로 마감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도를 올리면 마치 나무에 물을 바른 것처럼 색상이 진해집니다. 그러면서 하도가 건조가 되면은 1차적으로 나무를 보호하는 기능이 발휘가 되면서 상도가 올라가는 조건을 최적화시켜줍니다. 상도의 도장이 흡착이 잘 되도록 하는 기본 베이스 화장법이죠. 그러니까 기초 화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도를 두 번 바른 다음에 상도 2회로 마감을 하는데 중간에 하도를 치고 나서 샌딩을 다시 합니다. 사포, 고운 사포를 가지고 샌딩을 하고 나서 상도를 올리는 공정으로 도장 마감이 됩니다. 드디어 인터뷰용 테이블을 우리 도장장 최인철 선생님께서 면처리를 하고 샌딩을 하고 나서 하도 2회를 올렸습니다. 하도 2회를 올리고 나서 30분이 경과된 이후에 지금 상도를 올리기 전 사포를 가지고 마지막 샌딩을 하고 있습니다. 최 선생님, 샌딩할 때 사포 몇 방을 써야 되나요?
처음에요?
예.
백골 상태예요?
예, 백골 상태에서는 몇 방을 쳐야 됩니까?
아, 220 치면 돼요.
220번 사포를 치고 나서 그 다음에 하도를
하도를 두 번 올립니다.
두 번 올리고요.
예.
예, 그리고 하도가 마른 상태에서, 예, 지금은 이제 이 하도한 표면을 샌딩을 하는 건데 이 상태에서는 몇 방을 쓰시는 건가요?
예, 건조 상태에서 400이나 600 치면 돼요.
400이나 600을 사포를 가지고 샌딩을 치고 나서 상도를 올리면 된다, 그 말씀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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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 특별히 주의할 점은 있나요?
아, 주혈점은 그렇게 없어요.
알겠습니다. 지금 하도 2회를 도장하고 나서 건조된 상태에서 사포 400방을 가지고 마지막 샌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 400방을 가지고 샌딩을 한 이후에 투명 상도, 매직 상도를 2회 도포를 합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마감이 되고요. 상도가 끝난 다음에 마지막 finishing으로 사포 1000번을 가지고 표면 마감을 하면은 아주 하이 퀄리티로 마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Magic No 5 상도 하도 투명 도료를 가지고 국내산 목재 코리제로 만든 인터뷰용 테이블을 도장을 하는 과정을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Magic No 5 친환경 기능성 도료의 하도 공정을 끝내고 상도 마감 칠을 하고 있습니다. 매직 시리즈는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서도 칠을 할 수 있는 VOC 발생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어느 공간에서든지 쉽게 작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냄새가 없다는 거죠. 유독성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나 가정주택에서 우리 주부님들이 직접 손수 자가시공을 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친환경 기능성 도료 Magic No 5 시리즈 상도 하도 공정으로 이렇게 원목의 질감을 자연스럽고 고급스럽게 살려내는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상도를 마감할 때는 주의할 점이 있나요? 칠을 할 때.
주의점이에요.
예.
사포질 하고 나서 몸지를 제거를 깨끗이.
예. 그 목분가루 나오는 것을 깨끗이 걸레로 닦아야 된다. 그럼 마른 걸레로 닦아내야죠.
네.
물기가 있으면 안 되죠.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먼지를 깨끗이 닦아내는 게 가장 큰 주의점이고, 또 붓질을 할 때는 어떻게 또 특별히 주의할 점이 있나요?
붓질은요, 고인도 없이 붓질을 천천히 결대로 잘 해주시면 돼요.
예. 예. 이 아랫부분 같은 데는 사실 크게 드러나지 않는 부분인데 이 부분까지도 하도 상도를 빠짐없이 꼼꼼하게 칠을 올려야 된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예. 그래야 이 도료가 제대로 기능을 발휘해서 나무에 틀어지고 터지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고요.
네.
또 비록 안 보이는 부분이라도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야 된다는 것은 도장에 있어서는 기본적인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최인철 선생님께서 마지막 상도 1회 과정을 정성을 들여서 칠을 올리고 있습니다. 상도 finishing 1회 과정 상판에 칠을 올리고 있습니다. 40년 도장을 해오신 우리 최인철 선생님께서는 붓질하는 폼새도 역시 내공이 다릅니다. 붓의 방향을 한 방향으로 일정하게 흐름을 유지하는 방법이라든지, 이것이 일반인들이 그냥 따라하기에는 결코 같을 수 없는 그러한 내공이 익혀지는 부분이고요. 상도가 올라가면서 오브제 상판이 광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광이 한 50% 정도가 나는 배합률입니다. 마르고 나면은 이 정도 광이 아니라 광은 약간 죽습니다만은 은은한 윤기가 나죠.
이 Magic No 5 시리즈는 광을 올리고 낮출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원하신 사양으로 사전에 배합을 해서 광의 글로스를 조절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친환경 기능성 도료, 투명 도료 Magic No 5를 하도 2회, 상도 2회인데 상도 1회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상도 할 적에 붓을 너무 누르면 안 됩니다.
예. 상도 할 때, 상도칠을 올릴 때 붓을 너무 힘을 줘서 누르면 안 된다는 주의사항을 우리 최인철 선생님께서 특별히 주의사항으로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붓을 너무 눌러서 붙잡고 나니까.
역시 이러한 붓질, 모서리까지 꼼꼼히 터치를 통해서 마무리하는 이 과정이 예사롭지가 않다는 것을 영상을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인터뷰 테이블 하도 2회, 상도 1회를 마치고 나서 상도가 건조된 상태에서 샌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샌딩에 사용되고 있는 페이퍼는 400방.
네, 한 아니에요.
지금 상도 마지막을 올리기 전에 400번을 가지고 마지막 샌딩을 하고 있습니다. 최 선생님, 이 400번 하고 나서 마지막 상도를 올리면 되는 거죠?
네.
네. 자, 이렇게 하도 2회, 상도 1회를 마치고 완전히 건조된 상태에서 샌딩 과정, 페이퍼 400번을 가지고 마지막 샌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샌딩이 마무리되면은 이 위에 최종적인 상도 마감을 합니다. 상도 1회를 마감하고 나서 상판에 질감을 아주 매끄럽게 하기 위해서 샌딩을 물페파로 했습니다. 샌딩 페이퍼 1000방을 가지고 물페파를 했는데 아주 지금 이 상태에서도 매끄럽기가 비단결처럼 아주 매끄럽고 곱습니다. 이 위에 최종적인 상도 마지막 2회 과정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최인철 선생님께서 정성을 들여서 붓질로 하대 부분에 상도 마감을 하고 계시는데, 최 선생님, 지금 이 상도 마감 과정에서는 어떤 과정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까요?
사포질을요, 좀 곱게 쳐주셔야 돼요.
예. 고온 페파로.
네.
그러면 한 페이퍼 보너스로 한 1000번 정도를 쓰시면 된다는 얘기인가요?
아, 그 정도까지 안 치고요.
예.
한 400방 정도로 치면 돼요.
400방.
네.
400방을 쳐주고 나서, 근데 지금 상판에 이건 뭐 우리 최 선생님만 가지고 있는 노하우인데 물페파를 치셨는데 물페파도 400방 가지고 치신 건가요?
네. 네. 네.
400방. 그러면 상단에 물을 뿌려놓고 400방을 가지고 문지르면 되는 겁니까?
네.
그래서 그런지 상판이 아주 매끄럽고 부드럽기가 실크 이상입니다. 정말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뭐 붓질하는데 주의할 점은 있나요?
될 수 있으면 안 흐르게 발라야죠.
흐르지 않게. 근데 이 도료의 특징은 건조 타임이 빠릅니다.
네.
그래서 칠을 해도 이렇게 흐르는 경우는 뭐 거의 드러나진 않습니다. Magic No 5의 장점이라는 것은 밀폐된 공간에서도 도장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즉 그것은 VOC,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발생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친환경 도료라는 거고요. 그리고 건조 타임이 빠르기 때문에 도료가 흐르는 그런 경우가 거의 없고, 또 마르는 시간이 빠르다 보니까 작업 공정의 전반적인 시간이 단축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평활도가 좋다는 거고요. 누구나 이렇게 쉽게 붓을 통해서 붓질을 해도 도장면이 아주 매끄럽게 나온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 finishing 과정, 상도 2회차 마지막 과정을 영상에 담았습니다.